예수님께서 인정하시고 찾으시는 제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되지 않아도 예수님을 끝까지 믿고 따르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로 작정하며 따라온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는 당신 스스로를 말씀하시기를 나는 하늘로부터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가 영원한 삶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하지만 이 말씀을 듣고 한 부류의 사람들은요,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식인종도 아니고 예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라니 이해하기 어렵도다라고 수근수근 됐어요. 대부분 다 떠나버렸어요. 신앙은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은 믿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신앙의 대상이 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지성과 감성, 이성 그 무엇으로도 담아낼 수가 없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초월자예요. 절대자예요. 하나님이 계시하지 아니하시고 조명해 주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지경, 하나님의 계획 다 알 수 없어요. 하나님을 어떻게 다 이해합니까? 지금 말씀 이해 안 돼도요. 그리고 그 말씀 받아들이기 어렵다 할지라도 예수와 복음을 끝까지 믿고 섬기세요. 믿음이 흔들리지 마세요. 그러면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때가 되면 그 말씀들을 밝히 조명해 주실 거예요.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둘째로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사람입니다. 주님께서 오늘 보면 육십칠 절 말씀에 보면 열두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도 가려느냐라고 물으셨어요. 그때 시몬 베드로가 놀라운 신앙 고백을 합니다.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아멘. 온전하게 예수를 믿겠다라는 거예요. 과연 예수님이 하신 말씀, 내가 생명의 떡이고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가 영원한 삶을 얻게 된다는 말씀 이해됐을까요? 이 시점에서는 이해 안 됐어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후에 성령께서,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서 깨닫게 하신 이후에 알게 됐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온전히 믿었어요. 예수님을 나의 생명의 주인으로, 나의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그분께 내 귀한 생명과 삶을 맡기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입으로 시인한다는 것은요, 공개적으로 예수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예수를 인정하고 예수를 자랑하며 예수를 전하는 것입니다. 셋째로 예수님에 대해 겉과 속이 다르지 않은 사람입니다. 한결같은 신앙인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겉으로는 제자인 것처럼 보이나 속으로는 위선자, 배신자임을 분명히 아셨던 거예요. 이렇게 예수에 대해서 겉과 속이 다른 제자는요, 진정 예수님이 인정하고 찾으시는 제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어떤 인생의 풍랑이 몰아치든 간에 여러분의 믿음이 한결같기를 바랍니다. 아니, 나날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신앙의 분량까지 자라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예수님의 제자가 다 되길 바랍니다.